할렐루야. 구월 이십삼일 월요일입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 중에는 요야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이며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니 모두 팔백이십이 명이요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블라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랴의 현손이요 바스훌의 오대손이요 말기야의 육대손이며 또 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이백사십이 명이요 또 아마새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호세의 손자요 므실레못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모두 백이십팔 명이라. 하그돌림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뱌의 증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브대와 요사밧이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깥일을 맡았고 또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 박부갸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둔의 증손 갈랄의 손자 삼무아의 아들 압다니 거룩한 성에 레위 사람은 모두 이백팔십사 명이었느니라. 성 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백칠십이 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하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성경을 읽다가 인명이나 지명이 계속 나열되면 일단 읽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흐름이 이거 무슨 말씀, 무슨 내용이었지? 좀 그렇게 이해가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느헤미야 말씀을 읽을 때도 그런 장면이 몇 번 나옵니다. 갑자기 귀환한 사람들의 인구를 조사한다면서 그들의 이름을 기록을 하는데 그 수만 명의 이름을 다 기록하는 것은 물론 아니고 중요한 사람들, 뭐 지도자들, 각 가문의 이제 족장들, 이런 이름들이 주로 나오죠. 그래서 그 이름 하나하나를 가지고 우리가 묵상을 하고 은혜를 받고 뭐 그런 것은 아닙니다. 뭐 더러 특별한 이름도 있지만 대부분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잘 모르는 그런 이름들입니다. 그러나 그런 말씀을 읽으면서도 우리는 어떤 줄기를 찾아낼 수 있어야 되죠. 다행히 느헤미야 안에서는 전혀 이렇게 생뚱맞은 좀 우리가 읽기에도 낯설은 이름이 무한대에 가깝게 나열되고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중간중간에 정리를 해주고 계시죠. 여기까지는 지도자들입니다. 여기까지는 제사장들입니다. 지금부터는 레위 사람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은 구별을 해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가 조금 답답하고 조금 어 이렇게 좀 읽어 내려가기가 수월하지 않지만 그래도 그런 내용을 파악할 수 있죠. 그렇게 일단은 그 이름들이 어떤 이름들로 이렇게 채워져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그냥 이름이 소개되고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사람들의 조상이 뭐 오 대 조까지 또 뭐 칠 대 조까지 이렇게 또 소개가 되는 경우도 있고 소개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개되는 순서, 순서도 중요합니다. 첫째 아들은 누구고 둘째 아들은 누구고 이런 표현은 잘 안 합니다. 그러나 의례 첫째 아들을 먼저 말합니다. 중요한 사람을 앞에 먼저 말을 하는 것이죠. 이제 그런 것도 유념해서 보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왜 이렇게 기록을 하셨는지 느끼면 유익할 줄로 믿습니다. 자, 어저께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에 이어서 지금 계속해서 예루살렘 안에 살게 되는 사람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저께는 우선 예루살렘 안에 사람들이 들어와서 거기를 꽉 채우고 거기 사람이 살아야 됩니다. 빠른 속도로 서서히 자연 발생적으로 그 도시가 성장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빨리 이주에 들어가고 빨리 학교를 세우고 빨리 시장을 열고 어? 빨리 그 예루살렘이 그 본래적인 어떤 도시로서의 기능을 수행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사마리아 인구가 삼십만인데 예루살렘 인구가 오천 명이야. 만 명도 안 돼. 그러면 성벽만 지어놨지 이게 참 창피한 일이고 정말 명실상부한 성읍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성벽이 잘 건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성벽 하나님 앞에 봉헌식을 나중으로 미루고 먼저 귀환한 유다인들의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영적인 갱신, 물론 이 영적인 개혁의 부분은 느헤미야가 주도한 것은 아닙니다.
에스라가 주도한 것도 아니더라고요. 백성들이 주도했습니다. 백성들이 에스라에게 말씀을 읽어달라고 부탁을 한 것이지 에스라가 야, 다 모여 말씀 읽어줄게 이렇게 말한 것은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고 그 말씀 선포와 함께 성도들이 감동되고 성도들이 말씀을 실천하는 그런 영적 갱신, 개혁의 과정이 생겼죠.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그런 일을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백성들을 적절하게 잘 도와주어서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가 많이 개혁되었습니다. 이제 지속적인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규약도 만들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그동안 미뤄왔던 백성들한테 강압적으로 얘기를 하면 백성들이 반감을 살지도 모르는 그 얘기를 꺼낸 것이죠. 다시 말해 미안하지만 예루살렘 안에 들어와서 살아야 된다. 이 성읍이 우리 유다 사람으로 꽉 차야 된다. 그런 이제 이야기를 꺼낸 것입니다. 아마 말씀의 은혜를 받고 기도의 은혜를 받는 상태가 아니었다면 아무리 느헤미야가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더라도 유다 사람들은 저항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 유다 사람들은 처음에 성전을 건축하고 성벽을 공사했을 때의 그 유다 사람들이 아닙니다. 거의 모든 유다 사람들이 눈물, 콧물을 쏙 빼면서 하나님 앞에 통회, 회개하고 자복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로 결심한 그 결단이 마음속에 이글이글 타오를 때였기 때문에 예, 모든 유다 사람들이 들어올 수는 없고 제비를 뽑아서 십분의 일이 들어와서 살기로 그렇게 결의를 했습니다. 물론 그 중에도 일부는 들어올 수 없는 사정이 있는 사람이 있었을 것이고, 또 성 안에 들어오는 제비를 뽑지 않았더라도 일부 자원하여서 내가 예루살렘 안에 살겠습니다. 그렇게 자원하는 경우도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사람들 중에서 이제 제비를 뽑거나 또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루살렘 안에 들어와서 살기로 했던 사람들이 이제 어저께 묵상했던 말씀이 나타나고요. 오늘 말씀에는 이제 예루살렘은 그냥 사람들이 사는 도시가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룩한 성이지 않습니까? 그냥 예루살렘이라고 하지 않고 거룩한 성이라고 여러 차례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그 의도는, 여기는 그냥 사람들이 살고 뭐 아이들을 가르치고 뭐 이렇게 물건을 사고 팔고 그런 곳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다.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거기서 날마다 상번제를 드리고 그 예배가 그 성읍의 핵심적인 역할이다. 그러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와 사는 사람들 중에 많은 성전 봉사자들이 있습니다. 성전 봉사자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그리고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느디님 사람들과 또 노래하는 자들과 또 솔로몬의 그 종들의 자손들, 이렇게 이제 소개되고 있죠. 제사장들은 말 그대로 제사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그들이 예루살렘 안에 들어와 살게 된 그 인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많아요. 레위 사람의 두 배가 넘습니다. 두 배가 뭡니까? 세 배도 넘는 것 같습니다. 귀환을 할 때 유다, 그 제사장도 스물네 개 반차 중에 네 개 반차만 귀환을 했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레위 사람들은 사실 제사장들보다 더 많거든요. 어, 숫자로 하자면 뭐 거의 다섯 배, 열 배 되는데, 근데 귀환을 할 때 레위 사람들은 아마 많이 귀환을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귀환해봤자 자신들은 주인공이 아니고 제사장이 주인공이고, 제사장 옆에서 지시를 받는 그런 심부름꾼 역할을 해야 되는데, 아 싫어, 나 그냥 바벨론에 살래, 뭐 그런 마음으로 어쩌면 제사장들보다는 귀환하는 사람이 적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찌되었건 레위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성문지기가 있죠. 노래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문지기나 노래하는 자들도 레위 사람들입니다. 예, 그들도 레위 사람들이 이제 그 역할을 맡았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성문지기들은 인원도 별도로 계수를 하고 하는 것을 보면 아마도 이제 그 성문지기 역할을 하는 레위 사람 가문이 따로 있었던 것 같고, 또 노래하는 그런 레위 사람 그 가문이 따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레위 사람이라고 따로 분류해서 기록해 놓은 이 부분은 제사장을 직접적으로 도와주고 제사의 일 또는 성전의 일을 직접적으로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따로 이렇게 구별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람을 소개를 할 때, 사람을 소개를 할 때 조상들을 언급하는 그런 경우는 조상들이 누군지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기록한 것이기도 하고, 제사장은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비슷한 이름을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 사람은 이, 이, 이 조상들의 자손이다라고 특정하기 위해서 중요한 인물일수록 조상들의 이름을 함께 기록하는 그런 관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 십 절부터 보면 이제 제사장 중에는 이런 사람들이다. 조상들의 이름인지 그, 어, 그, 그 사람의 이름인지 자세히 읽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사장 중에는 이제 여다야와 야긴이고, 그 다음에 스라야고, 뭐 이런 식으로 쭉 이어집니다.
십일 절에 스라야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성전을 관리하는 자죠. 그 중에서도 총 책임자입니다. 그 성전 관리를 당연히 혼자 할 수 없죠. 성전 관리를 하는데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총책임자다, 중요한 인물로서 이렇게 소개되고 있는 것이죠. 앞에 있는 두 사람은 아마 제사를 주도하는 제사장들 집단의 가문의 대표 이름일 것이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은 성전을 관리하는 여러 제사장들의 대표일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전에서 일하는 형제들이 또 있다. 그래서 팔백이십이 명이나 된다. 뒤에 보면요, 레위 사람들은요 이백팔십사 명밖에 안 됩니다. 아까 인원수가 약간 불균형하다는 말씀을 드렸던 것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그 밑에도 몇몇의 제사장들 이름이 더 나옵니다. 십삼 절에는 그 형제의 족장된 자들이니 모두 이백사십이 명이요. 이 사람들은 이제 직접 성전에서 일하지 않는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성전과 직접 관련된 일을 하지 않는 제사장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절에 보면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자, 이 사람들은 제사장들이긴 하지만 용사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 안에 살면서 어, 제사의 업무보다는 성전과 성벽을 경비하는, 유사시에 예루살렘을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모든 용사들의 이제 감독이 되었던 삽디엘의 이름까지 소개되고 있습니다. 십오 절부터 레위 사람들인데요. 역시 마찬가지죠. 각 가문의 대표자들과 중요한 인물의 조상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예배를 또는 제사를 직접 도와주는 사람들입니다. 특히 십칠 절에 맛다냐라는 사람은 기도할 때에 감사의 말씀을 인도하는 자다. 특별히 지금 느헤미야 때에 이런 어떤 일들을 자세히 보면 구약시대의 예배의 형세, 구약시대의 예배의 어떤 흐름하고 이제 어, 포로 귀환한 이후의 예배의 모습이 조금은 달라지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예배의 어떤 형태나 양식은 오늘 우리들이 예배를 드리는 형태와 양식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어, 초막절이 끝난 이후에 말씀을 선포하고 또 앞에서 찬양과 기도를 인도할 때 같이 뜨겁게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날 찬양 집회가 바로 그런 형태 아니겠습니까? 그냥 어중이 떠중이 모여서 그냥 알아서 기도하는 게 아니고 앞에서 마이크를 잡고 또는 악기를 연주하면서 찬양을 인도하고, 여러분 우리 이 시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합시다. 뭐 이런 멘트를 하면서 함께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가사의 내용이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 찬양을 함께 부르면서, 또는 찬양과 찬양 사이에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뜨겁게 기도합시다, 이렇게 외치면서 모여있는 회중들의 기도를 인도하는, 그리고 그 기도가 잦아들었을 때에 대표로 기도하는 그런 여러 가지 형식이 있었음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고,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십칠 절에 있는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냐와 그의 가족들이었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할 때에 감사의 말씀을 인도하는 자, 찬양을 인도하는 자, 또는 기도를 인도하는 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십팔 절에 거룩한 성의 레위 사람들은 모두 이백팔십사 명이었다. 자, 똑같은 레위 사람이었지만 성문지기가 십구 절에 소개되고 있고, 그 밑에 보니까 에, 그들은 백칠십이 명이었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 레위 사람, 그러니까 모든 제사장이 예루살렘에 산 것은 아니에요. 모든 레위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산 것은 아니고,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 그 나머지 제사장들, 그 나머지 레위 사람들은 유다 각 성읍에 흩어져 살았고 자기 기업에 살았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또 이십일 절에 느디님 사람들, 이방 사람들이고 전쟁 포로였고 뭐 이런 사람들이지만 그들 중에 겸손하게 나 고국으로 돌아가지 않고 또 조상들이 섬기던 종교를 버리고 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그렇게 자원하고 헌신한 사람들 중에서 성전에서 조금은 막일, 잡일을 도와주었던 사람들, 그러나 그들의 가슴은 뜨거웠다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내일 묵상하게 될 노래하는 자들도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뒤에 이제 소개되고 있는 사람들이 더러 있는데요. 어찌 되었거나 이 예루살렘이 이제 비어있는 성벽만 그럴싸한 성, 그 성읍이 아니고 말 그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읍이다. 그 안에 들어와 살기로 했던 유다 사람들, 베냐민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그 예루살렘 성의 본래적인 기능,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백성들의 죄를 속죄하고 백성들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백성들에게 선포되는 그 하나님과의 만남, 오늘 우리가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는 그 사건이 벌어지는 그 성읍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는 면모를 이제 거의 다 갖추어 갔다.
성벽 세워놓으면 뭐합니까? 성전이 없는데. 성전 건축하면 뭐합니까? 제사장이 없는데. 제사장 몇 명 있으면 뭐합니까? 레위 사람들이 도와주질 않는데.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만 있으면 뭐합니까? 잡일하는 사람도 필요하고 찬양하는 사람도 필요하고 노래하는 사람도 필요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인도에 따라서 하나님께 찬양과 예배와 경배를 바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구성될 때에 진정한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하나님의 임재와 구원과 축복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오늘 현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을 많이 들이면 교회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 뭐합니까? 말씀을 선포해 줄 목사님이 없다면, 그 목사님이 교단에 소속되어 있지 않다면, 그 목사님을 돕는 전도사님이 없고 그 목사님과 전도사님을 돕는 장로님과 권사님이 없다면, 그리고 그들의 도움을 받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성도가 없다면 뭔가 불균형하고 그 본래적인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그런 돌멩이 나무 토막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들의 교회가 그렇게 유명무실한 그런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교회는 교회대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그 교회 안에 늘 찬양이 울려 퍼지고 늘 기도가 끊어지지 않고 예배를 드릴 때 하늘문이 열리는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며 사람의 말이 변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되는 기적이 날마다 일어나는 교회들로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함께 손잡고 그렇게 만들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예배실을 만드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교회를 건축하는 것을 누가 쉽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누가 쉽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지만 우리 모두 기도하고 노력하고 헌신해서 그 모든 땀과 눈물과 피와 헌신과 노력과 그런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들이 똘똘 뭉쳐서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심직한 예배를 날마다 드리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